네, 6자 기계식 절단기, 예, 작동 동영상 한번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예, 날기장은 1940, 그리고 전기는 380V 3상입니다. 예, 화살표 방향으로 돌고 있고요. 예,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예, 전기는 380V 3상입니다. 예, 한번 밟아 볼게요. 네. 예, 또 밟아 보겠습니다. 예, 또 밟아 보겠습니다. 예, 또 밟아 보겠습니다. 예, 용량은 6자 4.5T용입니다. 예, 마지막 한번 밟고 끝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찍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